EmployeeManager 이름으로 간단한 미니 프로젝트를 진행할 건데요. 가이드 문서를 하나 참고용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는 스프링 공식 사이트로 가고요. spring 닷 아이오 사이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 공식 사이트에서 Run 메뉴에서 가이드 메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컨트롤 F 버튼 눌러서 REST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것부터 여러 가지가 나오고요. 그 중에서 Tutorials에 Building REST Service with Spring 이 가이드 문서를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로로 직접 들어오셔도 되겠고요. 엔터. 이렇게 이 문서를 가이드 삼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모델 기반으로 웹 에이피아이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웹 제이피에이 에이치 투 이렇게 추가를 했고요. 우리 쪽 프로젝트 보면 pom 닷 엑스엠엘 파일을 보게 되면 제이피에이 Thymeleaf 웹 에이치 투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내려보면 가이드 문서에서는 Payroll 이름으로 프로젝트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우리는 JavaCampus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곳에 Employee 이름으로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스로 돌아와서 소스의 메인의 자바의 root main method가 존재하는 곳에 같은 경로에 새로운 폴더 만들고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Entities 또는 Models 이름으로 폴더 하나 만들어 놓고요. Models 엠브이씨 리소스의 template에 새로운 폴더 views model views controller 다시 JavaCampus 폴더에 새로운 패키지 폴더 Controllers 이렇게 models, views, controllers 이렇게 세 개의 메인 폴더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models에다가 Employee 이름으로 자바 클래스 파일을, 모델 클래스 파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Models 폴더에 새로운 파일, 파일 이름은 employee 닷 java, 엔터, 엔터, 탭 이렇게 Employee 클래스를 만들어 주고요. Employee 클래스의 항목은 필드는 id 필드, name 필드, role 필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성자 하나, 매개 변수 없는 생성자 하나, name과 role을 받는 생성자 하나, getter id, get name, get role, setter id 등등등. 그 다음에 equal method override, hashcode, toString method override 이렇게 기본 코드가 있네요. 그러면 패키지 폴더 빼놓고요. 그냥 일단은 다 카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피해서 Employee 클래스를 그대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패키지만 payroll 대신에 이렇게 전체 경로 지정해 주고요. 이 상태에서 요만큼 이 내용은 제가 타이핑 레벨로 수십 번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놓고요. 여기 부분 보면 generated, id generated valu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잘라내기 해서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올릴게요. Generated value도 위쪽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A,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선택 영역 서식 이렇게 서식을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at entity annotation을 사용하게 되면 employee 이름으로 뭐가 만들어진다? Employees 테이블이 만들어진다. At entity annotation에다가 name 속성을 추가를 해서요. 테이블 이름은, 모델 클래스 이름은 employee지만 테이블 이름은 employees로 복수형으로 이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long 타입은 employee가 long 타입이 될 이유가 없는데요. Long 타입은 제가 이거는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가이드 문서에서 요거는 바꿔가면서 작업을 해 주도록 하죠. Long 대신에 integer로 바꿨습니다. 빨간색 표시 없죠? 됐어요. 그러면 Employee 모델 클래스를 바탕으로 Employees 테이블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실행하면 바로 실행이 되는데요. 자, 다시 가이드 문서로 돌아와서요. EmployeeRepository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JavaCampus 폴더에요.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번에는 Repositories 이름으로 폴더 하나 만들어 주고요. 새로운 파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뭐뭐뭐 repository. 현재 employee 이름으로 연습을 하고 있으니까 employee repository java 파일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만큼 자바 파일이지만 인터페이스로, 제가 말씀을 잘못 드린 게 클래스 파일이 아니라 repository 인터페이스로 이렇게 주고 뭐를 대신한다? JPA repository로. 그 다음에 employee class control dot import employee를 못 읽어오네요. Public employee control dot import 이 경로 import employee. 얘를 왜 못 읽어봐? 아, public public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Employee control 지금 public class, 그 다음에 public interface Employee 찍고 컨트롤 점. 지금 제 환경에서 약간 import가 좀 늦네요. 아, 이런 경우도 다 있네요. import Employee 이렇게 수작업으로 주고요. 일단은 현재 제 강의 machine에서 약간 업데이트가 좀 늦어서요. 직접 타이핑했습니다. 이렇게 EmployeeRepository 인터페이스를 JPA repository를 상속하는 코드로 변경을 해 주었습니다.